나는 진짜 민심이 모르겠어. 너무 어려워. 나 왕 안 해. 걔 누구 없느냐? 그래, 그래. 어서 오시게 다들.
전하,
누구인가?
전하, 전하. 소신 왔사옵니다.
그래. 끝까지 숨기고 싶었거늘 결국 나왔구려. 정말 부끄럽구려.
옵니다. 제가 부끄럽사옵니까?
아주 먼저 인사를 하지 그러게.
전하. 아, 안녕하시옵니까? 이름은 최젠희.
젠희네, 젠희.
젠희옵니다.
취미가 무엇인고?
취미는 K-팝 좋아합니다.
<laughs> 방탄도 좋아하는가?
On and on and on and on.
아, 그만하지.
아, 네, 죄송합니다.
아미가 몰려오고 있게.
아, 죄송합니다. <laughs> 먹는 거 좋아하는데 달달한 거, 마카롱 좋아해요.
특기는? 그래 보이네. 달달한 거. 술. <laughs> 유튜버냐고 물어보네만 우리 경들이.
<laughs> 있다. 아, 저는 일반인이옵니다. 전하만 바라보는 킹반인입니다.
킹반인입니다. 킹반인.
킹반인.
몽글이보다 방송을 잘한다고 저놈 지금 전해거라.
<laughs>
여기서 나의 중전 소개는 마치도록 700일 기념 1부 축제를 시작하겠어.
네.
일단 풍악을 울리거라. 어허! <laughs> 저희가 스피드 퀴즈를 준비했어요. 서로 이 15개 문제를 빨리 맞추는 사람이 이기는 거죠.
네. 맞아요.
근데 이거를 뭐랑 함께 하죠? <laughs> 네, <laughs> 네, 개구기와 함께 합니다.
개구기! 저희 개구기 껴요, 개구기. 제가 먼저 껴볼까요? 같이 껴보시는 게.
먼저 껴보시오.
알겠사옵니다.
참으로 아름답구려.
전화. 이 전화는 안 끼시옵니까?
나는 이가 고르지 못해. <laughs> 좀 충격을 받을 수도 있네만.
뭐 있어? 예.
경들도 알다시피 나는 롱스톤을 키우고 있네.
<laughs>
스피드 퀴즈 시작하겠습니다.
네, 스피드 퀴즈 시작.
제가 먼저 하죠.
네, 전화 먼저 하십시오.
난 그래도 아니니까.
어머, 전하, 흉측하옵니다.
아니니까 야, 나도 안 해.
전하.
나도 안 해. 시작.
작.
음식인데. <laughs> 내가 좋아하는 건데.
<laughs> 음식인데 너가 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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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컵라면, 컵라면, 양식 스파게티, 까르보나라.
아니야, 그건 아닌데. 양식인데. 자, 이거요.
이거는
장인아 축하한다. 야, 난 생일했다.
요즘부터 못 많이
그리고 너가 중에 여긴 게 없는 거야. 걔를 했다.
You know, you know, keep your head down. You know, you know, 동방신기 최강창민.
아니, 아 뭐야?
You know, you know.
이거는 아, 시끄러워.
나 맞췄잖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시끄러워. 이거 석당인데.
석당?
석당.
석당.
아니, 석당.
사탕.
석당, 석당.
섰다, 섰다.
석당.
뭐?
석당.
석당, 석당.
한국 석당.
삼각 팬티. 삼각 석당?
아니, 나 시끄러워.
전화 침은 흘리지 마셔.
석당. 석당.
석당, 석당.
아니! 그 큰 물고기, 큰 물고기.
큰 물고기, 큰 물고기.
어야. 바다에 사는 큰 물고기.
상어.
아니, 그거보다 더 커.
그거 고래.
주머니가 가운데 있던 이게
아, 새우. 새우. 고래 싸우면 새우 등 터진다.
석당.
아, 석당, 석당, 석당.
그냥 이것도 이것도 석당인데.
석당인데
응.
가는 말이 고아야. 오는 말이 고아야. 가는 말이 고아야.
손 들고 그냥 이거 우리가 같이 갔는데
오는 말이. 자. 괌. 괌.
사연이 아니야 가지고
사연이 많아. 개구리.
근데 개구리라기보다는 전다 움직해가지고 그걸 합치면 아니 거기 갔잖아.
아, 두꺼비. 개두꺼비? 왕두꺼비? 아, 금두꺼비?
거기 사니까 그건 무슨 두꺼비야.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아니 이름이 아니라 합성어 하면 되잖아.
아, 뭐네.
합성어.
합성. <laughs>
어디 갔냐고 우리가.
괌!
그래 그거랑 그래.
밤두꺼비. <laughs> 너무 잘하시옵니다.
아주 잘했어. 아, 자, 그 다음에 이거는 건청인데.
응. 건성? 황소. 뿔난 황소? <laughs> 아! 9분. 9분이나 <gasps> 걸렸습니까?
몽글이. 자, <laughs> 저 이제 <laughs> 아니.
시작! 이거 아시죠? 이거. 이거.
휘핑크림.
유행하는 건데.
영한 거?
유행!
아, 유행.
유행 핫한 거.
아, 달고나 커피.
언제?
400번.
그래서 이거.
400번 달고나 커피.
아!
400번 저은 달고나 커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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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뭐, 개 어렵게 맺는데.
자, 아, 에이야, 에리야?
아, 브랜드, 제니, 제니, 최제니,
In your area?
핑크, 블랙핑크, YG, 아이돌, 블랙핑크 제니, 블랙핑크 아이돌 제니, 아이돌 그룹, 여자 블랙핑크.
그 잠깐. 어떤 그릇이야? 그니까 이름이야? 맞아요, 맞아요. 자, 너가 좋아하는 음식 중에 하나인데 튀김이야, 튀김. 중국 음식이야.
아, 마라탕, 마라샹궈,
튀겨 먹는 거. 약간 탕수육이랑 그 비슷해.
찹쌀탕수육, 멘보샤,
네 글자야. 튀겨 먹어.
찹탕,
전화.
깐풍기.
전화. 그러니까 이게 자, 진짜 라라샹가랑 먹으면 맛있어.
패스, 패스.
아, 여러 자, 사랑이야, 사랑.
아, 괜찮아, 사랑이야.
사랑, 반, human.
아, 람, 휴먼, 오케이, 오케이, 피플스.
사랑인데 그림도 그리고 방송에도 나오고.
유튜버, BJ, 최재니, 프리랜서.
아니야. 헉하강.
응? 버캉스?
헉하강.
혹하게?
헉하강. 패션아.
진짜 복하강, 기안. 기안 84!
이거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
이거 너가 좋아하는 게 뭐지?
잔치국수.
근데
매운 잔치국수.
아니야.
불닭볶음면. 진짜 좋아하면 안 돼.
이거.
아, 안 봤어요? 네.
너 이름이야?
이지양.
아니 너 그거 여기 근데 너가 어디가 얘?
몽글이.
어디가 얘? 어디가 얘?
나 어디가
어디가 얘요?
코?
근데
말해 계속해. 계속해.
그래 됐나? 그러니까 우리 별명이잖아, 별명.
코뚱땡이. 난쟁이 똥자루? 코뚱땡.
그 다음에
코뚱땡이 난쟁이. 코뚱땡이.
너 이름.
코뚱땡이 지연. 코난.
정답을 할까?
코뚱땡 몽글. 코뚱땡 몽글. 야! <laughs> 나는 5분 30초. 앉으시게 중전. 뿅망치 벌칙을 받으시죠.
아, 제가요?
네,
제가 근데 나왔는데 제가 받아야 돼요?
이런.
맞으셔야죠. <laughs> 전화 죄송합니다. 그럼 제가
한 대 때리시게.
전화의 용안의 손을 아니옵니다.
미친놈. <laughs>
여기 살짝 때리겠사옵니다.
아니, 아, 용화는 괜찮지.
네.
응, 중전인데 뭐 내 부인인데 뭐. <laughs> 중전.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망나니까.
죄송합니다.
아니 무슨 중전, 한나라의 중전. 어떻게 때리는 거네.
자, 질백에 축하.
개구기 끼고 맞자. 아, 잠깐, 개구기 끼고 맞으라는.
네.
나는 괜찮.
전하 소신이 축하드립니다.
전화 죄송.
다음 거로 넘어갈게. 다 저거 보이지? 응. 접근 금지.